안녕하세요 여러분, 로다예요. 오늘은 시월 십삼일이고요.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 딱 일 년이 되는 날이에요. 좀 신기하죠? 저도 이렇게 일 년 동안 이거를 유지할 거라는 생각도 잘 그냥 재미로 시작을 했고, 친구들과 추억을 남기고 저의 이 스무 살 초반을 기록을 하고 싶어서 시작하게 된 건데요. 처음 제가 유튜브를 시작했을 때보다 딱 두 배의 구독자분들이 생겨서 많이 찾아주셔서 놀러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얘기를 이렇게 이 자리를 통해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요. 솔직히 내 영상에 팔알은 친구들이 했지. 세리, 흥이, 다빈이, <laughs> 뭐 진이, 민지, 정화, 이제 엄마 아빠도 저번에 처음으로 나왔고 동생도 나왔고. 오늘 이렇게 제가 차려입고 나온 이유를 설명을 해야겠죠? 오늘은 첫 영상을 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첫 영상은 아이폰 세븐으로 촬영을 했고 맥북에 있는 아이무비로 편집을 했거든요. 맥북에 있는 아이무비는 뭐 글꼴을 바꿀 수 있었지만 in out에 대한 그 그림자 같은 그런 거를 따로 제가 뺄 수가 없더라고요. 지금은 파이널 컷 프로를 쓰고 있고, 진짜 전에는 핸드폰 그 뭐야 합성하는 그런 걸로 하다가 이제는 어피니티 포토를 쓰고 있고, 효과음 같은 거는 가끔 유튜브나 아니면 스플라이스에서 얻어서 쓰고 있고요. 이 얘기 왜 하고 있는 거지? 그만큼 제가 발전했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었어요. 저는 처음도 중요하지만 사람이 점점 발전해 나가는 거를 보여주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제가 처음 해본 촬영과 처음 나와본 영상과 처음 편집해본 이 영상을 보면서 일 년 동안 어떻게 변했는지 함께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오늘은 내 생일 전날. 애들하고
와,
술 먹기로 했어.
첫 영상부터 어떻게 이렇게 찍을 생각을 했지?
화장하고 옷 입고 올게요.
아, 방 정리 좀 할걸. 그땐 그냥 일단 한다는 게 더 중요했어. 이때는 약간 내가 뭘 보여줘야 되고 뭘 보여주지 말아야 되고 하는지를 잘 몰랐어요. 그래서 화장하는 것도 그냥 나는 빨리 감아서 보여주지 뭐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이렇게 잘라가지고 눈 하는 거, 눈썹 하는 거, 뭐 섀도우 하는 거, 아 뭐야? 섀도우 하는 거, 아이라인 그리는 거, 립스틱 바르는 거 해서 했었으면 됐을 텐데. 바본가? <laughs> 글씨체 봐. 진짜 정직하다. 그래도 저, 저 때보다 살이 좀 빠진 것 같지 않나요? 좀 많이, 많이? 많이는 아니고 좀 많이, 어, 좀 노력했는데?
사실, 사실 좀 웃긴 게 저 때랑 지금이랑 화장이 그렇게 다르지 않아요. 아마 이 화장은 고등학교 때 했던 화장으로 기억을 하는데, 음, 왜 사람은 변하지 않을까요? 와, 이때는 쉐딩도 했었네? 개쩐다니. 아씨, 지금은 쉐딩 같은 거 안 하는데. 열심히 했네, 화장. 아, 저, 저 이 옷 아직도 입잖아요. 저 바지는 망가져서, 망가졌나? 어쨌든 그래서 못 입고, 이 가디건, 이 가디건 며칠 전에도 입은 것 같은데? 이게 영상이 뭐가 먼저 올라갈지 모르는데 최근에 제가 증명사진을 새로 찍었거든요? 그거에서도 이거 입고 이 보라색 티는 그, 아, 뭐지? 애들하고 의정부에서 같이 노는 영상 있잖아요. 진이랑, 진이랑 민지랑 정아랑 애들이 의정부에 와가지고 같이 한 날, 그날도 이거 입었어요. 아, 이날 버스에 사람 진짜 많았는데, 씨. 개웃겨. 아, 진짜 부끄러워 죽을 뻔했다.
지금 배맹구 이 새끼 늦어가지고 기다리고 있는데 배고파 죽어버릴 것 같아.
아, 쓰리는 이때부터 나왔구나. 아, 이땐 마라탕 진짜 좋아했었는데 지금은 마라탕 잘 안 먹는 것 같아요. 먹어도 한 두 달에 한 번?
난 이미 팔렸어. 어차피 몰라. 어. 어차피 사람들 몰라. 다빈이 얼굴 말고 번호도 팔렸어.
아니, 이 번호 팔린 썰이 좀 웃긴 게 저희가 다빈이 생일날? 다, 어, 다빈이 생일날 방탈출을 하러 의정부에 갔어요. 결국에는 탈출을 했어요. 탈출을 하면은 그 폴라로이드를 이렇게 주시잖아요. 의자가 하나 있었는데 다빈이를 앉히고 저희가 양옆에서 총을 이렇게 들고 약간 보좌하는 느낌으로 있었거든요. 돼지꼬리 이렇게 해가지고 얘 번호 한, 했단 말이에요. 무슨 이유로 연락했냐? 어떻게 연락했냐? 뭐 이런 식으로 물어봤는데 방탈출 번호 보고 연락드렸다. 그래서 너무 웃겼던 약간 추억? 여기다가 다빈이 그날 사진을 올려드릴게요.
아, 미친 멈췄어. 중요한 순간이라고. 중요한 하지 말고 멋있다, 야. 내 말이.
옷이다야. 아, 여기 갔던 방탈출 카페 아직도 다녀요. 아, 저날 저기 사주, 사주 카페였거든요. 의정부 그 중앙로? 벤티 바로 옆에 있는 그 사주일 거예요. 여기서 일 년 사주를 봤나? 수직적인 관계에서 버티지 못할 스타일이에요. 저는 대빵이 돼야 하는 스타일이라서 저는 대빵이 될 거랍니다. 올해 가을에서 겨울 사이에 남자친구 생긴다 그랬는데 안 생겼거든요. 아직 겨울 안 지났으니까 내가 어? 기억할 거야. 음, 또 뭐, 뭐라 하셨지? 기억이 안 나네. 와, 이날, 씨, 이날 술 뒤지게 먹고 그렇게 많이 먹지도 않았, 않았던 것 같은데 술을 좀 적당히, 적당히? 뒤지게? 적당히와 그 뒤지게 사이까지 마시고 어, 그랬는데 예슬이도 전날 한 두 잔인가 마셨거든요. 두 잔인가 세 잔인가? 저거 다 토했어. 어, 내 기억엔 그래. 버스 탈 그 정, 정신이 안 드는 거예요. 애들도 정신 빠졌고 그래서 아빠를 불러야겠다. 생일의 특권이다. 이거는 아빠 불러서 애들 데려다 달라 그래야겠다. 애들은 제가 집까지 데려다 줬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이날 진짜 많이 취했어.
아빠 미안해 좀 했어.
맞아. 아빠한테 좀 미안하긴 했지. 아, 이날 방, 방 구조 이날이랑 지금이랑 똑같아요.
안녕. 오늘 내 생일인데 엄마가 작은
맞아. 이날 술 못 깼어. 아, 이날이 그날이다. 동생이 이때는 운동을 하고 있을 때였거든요. 전국체전 백 주년이었나? 잠실 주 경기장에서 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음, 엄마 아빠랑 같이 갔었어요.
오늘 오디.
진짜
Thank you.
하, 이때는 집이었거든요. 이때까지만 해도 괜찮은데 길에서 약간 속이 안 좋으니까 아빠가 밖을 내다보래요. 그래서 밖을 내다봤는데 이게 양쪽이 다 차인데다가 차라리 바로 옆이 한강이면은 그냥 이렇게 강만 이렇게 해 하고 보면 되는데 그게 아니라 양쪽이 계속 버스고 차인데 차까지만 해도 솔직히 괜찮아요. 근데 버스가 진짜 최고였어. 버스는 이렇게 그 광고, 광고가 이렇게 슉 지나가잖아요. 그리고 버스는 좀 빨리 가잖아요. 근데 이렇게 옆을 봤는데 광고가 이렇게 쑥 지나가는데 그 글씨가 자연스럽게 눈에 읽히니까 진짜 막 어지러우면서 진짜 토할 것 같은 거예요. 진짜 제가 술 먹고 토하는 거 안 좋아하거든요. 어떻게 맛있게 먹고 내가 좋아서 마시고 먹었는데 토하는 건 절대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인데 진짜 그날 토할 뻔했어요. 진짜 진심으로. 술은 적당히 마십시다.
그래서 이날 너무 힘들어서 아빠한테 잠실에서, 잠실역에서 내려달라 그래서 화장실을 들려서 해결을 하고 저는 지하철을 타고 주경기장까지 갔어요. 왜 카메라를 이렇게 들 생각을 했을까?
이 짱 많이요.
음. 맞아, 이거 진짜 우산 쓰고 있어서 좀 자신감이 생겼어. 헉!
찍어? 어떻게 찍어?
나 작년 생일에도 엽떡 먹고 올해 생일에도 엽떡 먹은 거야? 쉣맨.
아, 제 팬이세요? 혹시? 제 팬이시냐고요?
아, 이때가 트와일라잇이 나오기 전이었어요. 시월이니까 제가 트와일라잇이 일월에 나왔죠. 이때까지만 해도 그렇게 힘들지 않았어. 약간 앨범 준비하면서 진짜 힘들었는데 음, 이땐 몰랐지. 제가 또 음원을 또 열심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하면서 노래도 계속하고 영상도 하고. 음, 인생곡이지. 저 이 노래 가사 쓸 때 되게 즐거웠거든요. 진짜 한 삼십 분 만에 쓴 것 같아.
안녕. 스물두 살에 생일을 보내게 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우린 다음 영상으로 봐요.
맞아, 진이가 진짜 한몫했지. 고마워, 진아. 어, 뭐야, 이렇게 끝이구나. 하, 음. 뭔가 스물두 살의 저와 스물세 살의 저와 얼마 남지 않은 스물네 살의 나. 우리 더 오래 봅시다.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